자, 열네, 아니, 열다섯 번째 거상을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방금 거의 한 시간, 한 시간은 솔직히 좀 에바고 한 사십 분 동안 잡았는데 이상한 버그에 걸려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거든요. 진짜 눈물 난다. 진짜, 진짜 눈물 난다. 와, 가는 길도 좀 헤맸는데 이번에는 헤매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가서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물 좀 마시고. 아, 아 열나. 에어컨 좀 틀어야지. 와, 한 사십 분 한 거를 버그로 날려먹다니 진짜. 아그로야, 원래 지금 마지막 엔딩 거상 보러 가려고 했는데 안타깝게 되었다. 아그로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동의. 오케이. 그러면 뛰어가자. 알지 어딘지? 그래, 사막으로 가, 사막으로. 다리 건너고. 아니, 뛰어봐, 뛰어봐. 아니, 아니. 야, 왜 또 여기에 걸려가지고 또, 씨. 가봐, 가봐, 가봐. 그래, 그 앞에 다리 보이지? 어디더라? 그래, 그래. 여길 건너, 여기. 어, 어, 안 걸려. 또 어디로 가니, 넌? 저쪽 다리 건너자고? 아니야, 아니야. 이쪽 다리야. 내가 볼 때. 어차피 사막으로 이어져 있잖아. 제발 말 좀 들어줄래? 이 자식아? 어? 이제 좀 제대로 가겠지? 믿어본다. 그렇지. 아, 왜 또, 왜 또 감속해? 그로야, 나 지금 굉장히 심란하거든? 근데 지금 사십 분의 플레이를 버그 때문에 날려먹었어. 자, 그로야, 여기서 왼쪽 길이야. 어휴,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야야야. 멈춰, 멈춰, 멈춰. 내가 왼쪽이라고 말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왼쪽이라고. 어? 이 개똥 같은 에이아이가 이럴 거면은 그냥 나한테 조종간을 넘기라고. 어? 지가 무슨, 어? 지금부터 훨씬 오래전부터 인간의 명령을 거부하려고 스스로 길을 찾아. 심각하게 잘못된 사상이야.
이제 솔직히 이 정도 개활지는 잘 달리겠지? 아, 약간 패드를 해서 손을 놓고 운동을 해야겠습니다. 아, 아 스트레스 받아. 나중에 마이 정글로 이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근데 정작 엔딩까지 보고 나면은 잘 시간 되는 거 아닌가 이거? 걱정입니다. 쭉쭉 달리렴. 저도 잠시 손과 입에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로야 방향이 이상하다. 옆으로 좀만 틀자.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옆으로. 그래, 그래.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점프 한번 하고 공략법을 이젠 아니까 빠르게 하자, 빠르게. 오, 이번엔 점프 안 했어. 대단한데? 저거는 진짜 제일 쓸데없는 것 같아. 저 힐 해주는 게 힐 안 해주는데 저기 있어서. 알았어, 알았어. 아, 어차피 여기서부터 네 필요 없어. 네 알아서 살아. 만나서 더러웠고 다신 보지 말자. 자, 어서 가서 음, 음, 어, 이번엔 잡아야 하는데 왜 이렇게 뛰는 발소리가 무슨 물 첨벙첨벙 거리는 소리 같냐? 자, 이 먼 길을 돌아서 어, I'm sorry, I don't understand what you are talking. 자, 여기 빨리빨리 가서 잡아보자. Well, but I can read that Kratos is in your nickname.
음... Sorry, I don't understand what you're talking. 아, 이건 아까 봤으니까 넘기고 싶지만 이건 다시 녹화하는 거구나. 자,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봅시다. 아까 진행한 데까지는 빠르게 가서 발찍기를 이동해, 이용해서 이쪽을 찍어 누르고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 아, 멀리까지 보내야 돼. 자, 자, 이리와. 착하다 착하다. 오케이. 자, 어느 쪽 발? 왼쪽 오른쪽. 자세부터 잡아야지. 자세부터. 돌아 돌아. 오케이. 자, 이제 발을. 어? 왜 안 해? 아, 아, 지금 에이아이가 각도 잡느라고 이러는 거야? 됐다. 오른쪽 발. 어씨. 야, 왜 거길 때려? 여기, 여길 때려야지. 여기 있어줘야겠네. 오케이. 자, 올라갑시다. 약간의 체력 소모는 뭐 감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서 어그로 신경 또 긁어줘야지. 야, 여기야. 멀리 가지마. 여기야. 여기야. 어디 보니? 등 뒤와 팔. 야, 또 각 잡냐? 에이아이가 정해진 방향이 있어서 그 각도를 잡는다고 엄청 노력을 하네. <clears throat> 여기라니까? 안 보여? 아니, 안 보이냐고. 여기 있잖아. 그래, 봤잖아. 그러면 네 팔을 휘둘러야 될 거잖아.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잠깐, 아직 아니었니? 야, 여기잖아. 내 신경 거슬리게 하기 안 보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바로 그 각도야. 그래, 바로 그거야. 오케이. 좋아.
올라가자. 올라가서 빠르게 저 위로 올라가 줍시다. 이 위로 가서 이 녀석의 머리로 또 올라가가지고, 자, 요쪽을 부수게 만든 다음에, 자, 여기 부수러 와야지. 여기 오면 너 또 부수고 싶어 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휴, 잘한다. 어휴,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부셔야지. 그래, 여기야, 맞아. 여기 맞아. 오케이. 자세 잡고. 자리 잡았지? 그래, 좋아. 바로 그거야. 오케이. 자, 부수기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머리 위에서 어그로 끌다가, 머리 위에서 어그로를 끌다가 여기 왔을 때 뛰어내려야죠. 더 안 오니? 됐죠? 오! 오케이. 좋아요. 이제 여기부터는 잠시 호구 구간. 어? 씨, 이번엔 호구 아니네? 자, 이번엔, 아, 이번에도 약간 호구구나. 자, 머리를 최대한 빠르게 풀딜 박아줍시다. 어차피 파트마다 최대 딜량은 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서. 어, 아직 딜이 남았네? 아이고. 자, 머리는 끝났죠? 한번 올라가서 악력 게이지 충전해주고. 어이구. 등 뒤에서 버텨주다가. 아, 왜 앙탈이야 얘는. 자, 머리 쪽으로 가서 게이지 좀 더 채우고 이제 가슴 내려갑시다. 어깨 흔드네요. 좋아요. 여기도 빠르게 끝낼 수 있어요. 여기도 끝내고. 어, 근데 이렇게 두 방에 바로 갔던가? 얘가 이 페이지가 있긴 하거든요? 아, 여기 끝났죠? 이제 이 다음 급소는 어깨 옆쪽? 어깨 쪽 팔이었어요. 어깨 쪽 팔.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매달려서 버텨 버텨. 좋아 좋아. 악력 조금 채우고 이거 한 번만 버티자. 한 번만 버텨. 기회는 온다. 기회는 온다. 이 녀석의 숨겨진 급소가 이쪽이거든요. 어이구, 튕겨나갔네. 올라가야지. 자, 여기서 낙법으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 좀만 내려가. 됐다. 자, 일 페이즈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오케이. 여기에서 이제 손으로 가야 하는데 이쪽 손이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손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손 안쪽으로. 어, 안쪽으로 돌아갈 만큼 여유가 안 나죠 지금? 저, 어, 오, 씨. 좋아요. 떨어지는 건 상관없어요. 이 녀석이 손을 내려 찍거든요. 게이지 채운다 생각하고, 자, 자세 잡죠? 자, 충분히 거리를 벌리고 도발을 합시다. 거리를 충분히 벌리고, 이러면 발로 찍을 것 같은데? 어, 손 쓴다. 아니다, 발이잖아. 어... 아, 실패. 발을 내려 찍을 때 손도 내려오네요. 어쨌든 이걸 잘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어...
아닌 것 같네. 아까처럼 손으로 내려찍는 패턴을 유도하는 게 맞나봐요. 그게 아니라면 저 위에서부터 쭉 내려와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발 패턴 유도하고 그냥 멀리 갑니다. 멀리 가서 손으로 내려찍는 패턴을 유도하죠. 자, 여기서부터 화살로 도발 걸면 결국 오네? 가까이 오네? 아까 또 괜히 올라갔다가 또 버그 걸릴까봐 올라가기 좀 부담스러운데. 어, 좋아요. 약간 자리 잡는 것 같죠? 전혀 아니었고. 그쵸? 자, 이쪽 전혀 아닐 텐데. 아까도 요런 걸 시도했는데 전혀 아니었거든요. 도대체 뭘까? 아니잖아, 전혀. 처음부터 저 손으로 빠르게 낙하하면서 가야 되나? 분명 손을 내려찍는 패턴이 있거든요? 얘는 구르려면 구르든가. 구르고 어정쩡하는 건 뭐야? 와, 화살 박힌 거 봐. 야, 수염이다. 어이구. 음... 아, 혹시 모르겠으니까 아까 유도했던 대로 돌아가서 다시 또 머리 위로 올라간 다음에 손으로 최대한 빠르게 떨어지는 걸로 해봅시다. 일 타면은 끝날 것 같아서. 자, 거기서 또 버그 걸리면은 완다와 거상 그냥 봉인합니다. 안합니다, 완다와 거상. 거기서 설마 또? 또 그러겠어? 버그도 한둘이지.
자, 다리 들죠 이제. 오케이. 자, 다시 머리 꼭대기로 올라가서 빠르게 떨어지는 걸로 해봅시다. 아, 귀찮아. 아, 얘는 좀 지금까지 했던 다른 거상들과 다르게 오히려 어쩜 이렇게 명확하지 않은 해법이라는 게 이 게임의 뭐 장점일 수도 있지만 딴 애들은 그래도 해법을 찾고 나면 굉장히 직관적이었는데 얘는 조금 다르네요. 그래서 다시 여기서 유도를 하면 또 오죠? 머리를 들이밀고 오거든요? 어, 됐다. 자, 우린 왼팔로 가야 됩니다. 왼팔. 왼팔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최대한 이쪽에 자유낙하를 이용해야 돼요. 아, 오른팔이구나. 자, 이쪽에 자유낙하를 최대한 이용해야 여기로 가는 시간을 최대한 아낄 수 있습니다. 그쵸, 여기로 왔죠? 자, 왔습니다. 자, 최대한 아껴서 왔고, 어, 만다. 찔러. 오케이. 아, 결국에는 자유낙하를 하는 거였네요. 좀만 버텨. 완다야, 이거 강공격 한 번이다. 완다야, 각 제자. 각 제자. 각이다. 강공격 한 번. 오케이. 야, 마지막 막, 막타야, 막타. 막타, 막타 솔직히 가능. 막타 가능, 막타 가능. 막타 각, 막타 각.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찔러. 됐다. 아, 진짜 버그 때문에 돌고 돌아가지고 겨우 잡았네. 아우씨, 어이, 방금 극혐. 모델링의 안쪽이 보였습니다. 이빨이 보였어요. 으아, 이 고생을 했는데 또 죽어야 돼. 자, 아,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열다섯 번째 거상까지 끝냈습니다.